네, 천삼십일 중급 B 삼십칠, 삼십칠 쪽 연습문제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크고 작은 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라니까 일단 이 사선이 없는 걸로 구해야겠죠. 그러면 이거 쉬운 방법으로 구하는 공식 있죠? 이게 세 개면 일부터 삼까지 더해서 육 곱하기 사까지니까 더하면 십 해가지고 육십. 자, 이제 이거를 포함한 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삼 더하기 이거를 포함한 거 하나, 둘, 셋 하고 이거 하나, 둘, 셋 아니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으로 해야죠. 하고 이러면 십일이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다 이 두 개 전체를 한 거를 찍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 해가지고 사가 되는 거죠. 십오가 되잖아요. 여기다 십오를 더해요. 칠십오 아니고 칠십오 되겠습니다.